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왜 여기 있죠?
길을 잃었다.
아, 저쪽이에요.
아, 그래요?
저쪽으로 나가시면 돼요.
예.
여기 목포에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
여기가 어딘지 알아?
그 있잖아, 옛날에 그 뭐야, 영화 그 롱 그 있잖아. 롱 그 뭐더라?
롱 치즈스테이크, 롱 소세지 아빠.
그래, Long Live the King.
근데 우리가 여기를 왜 왔느냐? 이 목포가 바로 영화 촬영지로 굉장히 유명하거든.
아, 그래, bro?
영화 1987, 그리고 이제 영화 호텔 델루나. 안녕, 이제는 안녕.
와, 생긴 거랑 다르게 감성이 짙어, bro.
생긴 게 뭐 어때서? 우리 엄마 보고 있어. 말 조심해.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럼 오늘 그러면 한번 가이드 한번 해줄 거야? 계단이 뭐 굉장히 멋있구만.
에스컬레이터가 없네. 근데 지금 우리가 첫 번째 가는 곳이 어디냐? 목포 근대 역사관. 목포의 역사를 한 번에 이제 볼 수 있는
아, 여기가 그거 아니야. 우리 델루나에서.
그 명장면의 장소가 바로 여기 아니야.
와, 이거.
I be my dream 2인분 추가요.
아이유?
아니, 난 추가요. 네, 이걸 카메라에 사진으로 담아가야 돼. 그래서 내가 사진 기사를 내가 한번 섭외를 했어. 그럼 우리 사진을 한번 좀 담아주시고 최고의 서비스로 모시겠습니다. 귀신만.
아이유?
여진구?
아니, 신구. 4주 후에 뵙겠습니다. 아이유. 아이유?
길을 잃었다.
아, 저쪽이에요.
우리 또 여기까지 왔으니까 또 이 목포 이제 근대 역사에 대해서도 알아봐야지. 이 건물은 1920년도에 일본이 이제 만든 건물로서.
아, 그래요?
예.
여기서 쌀을 해가지고 일본에 갖고 가구나.
조선 독립성. 그 독립운동가 분들의 이제 성함이 여기 또 묵념 한번 하고 갑시다. 아,
봐봐, 이런데 학생인데 이런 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렇지. 우리가 지금 참 그럼 그 옛날에 있지.
감사해야 돼, 맞지? 와, 여기 인력거. 인력거 태우면 고생하셨겠는데?
나는 이제 따블이지.
목포 오거리래, 여기가 목포 오거리.
원래 오거리나 로타리가 진짜 핵심 지역이잖아. 구역과 구역을 연결해주는 진짜 목포의 역사가 여기 다 들어있네. 목포 분들은 꼭 한번 와서 여기를 봐야 되겠네.
대한민국 만세! 만세!
정씨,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오. 지금 외놈들이 또 쳐들어왔고 우리 빨리 가야 된다게.
어디?
우리 역사의 아픔이 함께하는 그곳입니다. 우리 학생 여러분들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거 보시면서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마시고 그 아픔들을 가슴속에 삼고. 저기 있네!
여기에 이제 또 앉았으니까 영화 한번 또 따라잡아봐야지.
김태리?
강동원, 동원 예비군.
인방이도 끝났지만 어쨌든 동원 한번 해볼게요.
그 강동원이 그 포섭하러 왔을 때 그 장면 한번 해보자고.
높은 데 사네? 어떻게 올라왔어?
헬기 타고.
살 빠지면 연락해! 남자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추억들, 골목들.
목포는 골목이라 안 하잖아.
골목.
골목! 골목에 또 이런 감성이 있지 또.
그렇지.
이거 뭐야?
해설사의 집. 안녕하세요.
높은 데 사네?
이 목포에 대한 해설을 해주신 건가요?
그렇죠.
아, 영화 촬영을 되게 많이 했네요.
바다와 항구 이런 것들이 영화를 만들 수 있는 좋은 배경.
네. 아.
특히 여기는 이제 1987 이 골목길하고 가장 어울렸던 이 장소를 택하게 된 가장 결정적 계기는 1980년대의 서울 남산의 모습들이 다 개발이 돼가지고 전국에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산자락이 서울의 1980년대 모습하고 너무나 흡사하다라고 해서
아, 아하.
그래.
여기를 그 촬영지로
목포는 항구다는 우리가 또 이거 많이 봤었잖아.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입은 가만히 있잖아.
바람을 가르는 빠른 팔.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 입은 가만히 있잖요.
그럼 혹시 이걸 보존하기 위해서 뭐 개발 제한 구역으로 혹시 묶어놨나요?
묶어놨다라기보다는 관광문화 그 공간으로 조성을 했던 것이죠. 삶과 애환이 녹아있는 가장 목포다운 모습.
아.
우와, 우와, 저기 봐봐, 바다다.
와. 진짜 이게 바닷가 마을이네.
와. 이렇게 하는
그렇지. 어렸을 때 이렇게 땅에다 그림 그리고 놀았는데 어느덧 골프에 빠져가지고.
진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많이 했지.
무궁화 꽃이 다 꽃입니다. 너랑 나랑 깐부치킨이잖아.
뭐야? 뭐 이렇게 예뻐? 이거 감성이 여기 쩌는데 여기?
추억이 드는 게 카페 이름이 빨강머리 애니야. 야, 가슴이 탁 트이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마을 주민들의 정이야. 이 길 잃어버릴까 봐 지도를 이렇게 딱 그려주셨잖아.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추억의 과자들. 우와, 끝났다.
와, 너무 좋다 여기. 너무 좋은데? 와, 너무너무 좋지 않아요? 개멋있어.
목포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카페에 지금 왔어요.
이거 사실 촬영을 떠나서 우리가 너무 힐링을 해가지고 너무 사심 채우는 거 아닌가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게 와.
경치 봐봐, 경치 봐봐. 이 화면으로만 보시는 게 조금 아쉽네. 진짜 한번 꼭 와보세요. 여기는 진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옆에 2200이면 산대요. 서서히 출출해질 때가 됐는데 낙지 먹으러 들어가자! 와, 이게 탕탕이가 다른 데와 다르게 전복까지 같이 들어있으니까 낙지, 전복, 육회 3개.
이렇게 약간 삼합 같은 느낌이네.
그렇지, 그렇지.
야, 일단 감동이, 이게 감동이야. 딴 데 가면 이거면 거의 한 15,000원 돈 나오는 받지 않나?
그치, 게장이면.
게장이니까 이렇게 연장 자체가 달라. 자, 전복 하나.
김치 하나 올려봐.
와, 이거 끝났는데?
옛날부터 목포가 왜 쌈을 잘했는지 알아? 이거 먹으면 건강하니까. 그만큼 스태미너의 최고가 낙지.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기어 나온다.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와, 고소한 냄새가. 이거 조합이 장난 아니다. 김이 이렇게 바삭하게 감싸주면서 전체적으로 시큼시큼 새콤달콤이 약간 이렇게 쫙 감싸버리네.
오, 김치 자체가.
와, 이거 예술이네. 아트.
자, 이제 또 요 낙지 한번 먹어봐야지. 그득하게 먹어봐.
그득하게.
낙지 세네 마리 하고 호박도 넣고 양파도 넣고 해서 그득하게 먹어야 돼. 이 목포에 오미가 있어. 5가지 맛있는데 낙지, 갈치, 민어, 아귀, 홍어. 자, 그럼 낙지를 한번 먹어봅시다. 네, 오미 중 최고 탑. 탕으로 한번 먹고 고소하고 달큰한 냄새가 침샘을 자극하는 어금니가 쩌리쩌리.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탱글탱글한.
낙지에 국물이 쫙 터지잖아.
진짜 예술이네.
응?
아, 그걸 통째로 먹는 거야?
와. 아니 근데 진짜 맛있네.
아, 야무지네. 야무져.
아, 여가 말이요. 우리 20대 데이트 코스 중에서 최고로 꼽히는 여기가 바로 목포 해상 케이블카.
거의 래퍼구만.
해상 케이블카 지금 들어가자. 케이블카 타러 왔으니까 이제 딱 결제를 해야지.
가만 있어봐. 그러면은
지갑을 왜 내 몸으로 뒤지면서 찾지? <laughs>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이 남도패스 하나면 이 케이블카도 할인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다 이거요.
얼마나 또 이렇게 할인을 해주나?
무려 10%. 아, 가다. 오, 이거 어떻게 타?
우리나라의 현재 케이블카 중에서 가장 긴 거리의 케이블카가 바로 여기 목포 해상 케이블카 5.23km. 근데 생각보다 속도가 빠르네. 와, 경치 보세요. 목포에서 밤 야경이 가장 멋있다는 목포대교. 야경이 기가.
근데 이럴 수 있겠다. 뭐 케이블카 아직 안 타보신 분들은 쟤네 왜 이렇게 오버하지 할 수 있는데 타면은 약간 놀이기구처럼 약간 그런 느낌 있어.
더 놀라운 사실은 40분 걸려요. 왕복 40분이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 우리가
자, 3, 2, 1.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런 낭만을 함께 만들어가는 게 어떨지.
바닥 한번 봐주세요.
방금 사진으로 봐도 하늘 위에 떠 있는 느낌이네. 뭔가 위험한 걸 타면 여자가 본능적으로 마음속에 남자를 의지하게 된다더라고.
믿을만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슴속으로 지금 파고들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laughs> 저 기둥이 155m. 근데 안 무섭네. 이제 좀 적응했어.
우와, 오,
아니, 우리보다 겁이 더 많아.
처음 타봐요.
다시 가는 방향을 봐야 더 멋있네. 내가 지금까지 탔던 케이블카는 케이블카가 아니었네. 이게 케이블카야. 이게 하늘을 나는 겁니다.
이건 확실히 20대 분들이 좋아하겠다.
근데 오신 분들은 다 70대야. 이거 안 타면 평생 후회합니다. 그리고 타실 때 꼭 투명한 거 타세요. 그거 누구 있으면 구독, 좋아요 좀 눌러줘라. 이 배 타기 전에 알람 설정까지는 괜찮잖아. 보이십니까?
이야, 오늘 제대로네.
마지막 목적지는 바로 요트 여행이었습니다.
이야, 요트, 요트.
와, 하늘도 날고 바다도 가고 땅도 가고 오늘은 모든 것을 육해공을 다 했네 오늘.
와, 그러네.
이게 바로 대한민국 관광 5대 도시의 힘. 4대였나?
4대요, 4대.
4대.
이순신 장군님의 어떤 소울을 느끼고 싶다. 목포로 오세요. 나에게는 아직 12장의 남도 패스 카드가 있다.
네.
오늘 여기 코스가 너무 퍼펙트 마스터 완전 완벽해버려.
이렇게 완벽한 코스를 누가 준비했다고? 신세계. 저희 신세계 여행사로 들어와! 들어와!
여기서 그러면 제가 음악 깔아드릴 테니까.